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보고서에서 기본 중에 기본이고 근간이 될 수 있는 이 맞춤법과 띄어쓰기를 제대로 알아볼 수 있는 핵심적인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의 상사의 스타일에 따라서 그냥 내용 중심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이 문서의 기본이 이런 곳이다라고 해서 이것들이 정말 잘못되어 있으면 문서의 신뢰가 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상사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제대로 알아보는 시간을 짧지만 가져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그냥 바로 시작하기보다는 한번 테스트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빈 종이를 한번 준비를 해주시고 한 다섯 문항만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적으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은 한 다섯 문항만 한번 불러드릴 테니까 받아 적어 보시도록 하시죠. 대망의 받아쓰기입니다. 자, 일 번. 자, 일 번에다가 다섯 단어를 한번 적어 보시죠. 자, 시가. 시가는 광어우럭 시가할 때 시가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대가, 개수, 소수점, 수가. 자, 다섯 단어 불러드렸고요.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시가, 대가, 개수, 소수점, 수가. 수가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 의료기관이나 병원에서 보시면 간호사분들이 수가 계산합니다 해서 이제 의료 비용을 한자어로 수가라고 하거든요. 그 의미입니다. 시가, 대가, 개수, 소수점, 수가. 자, 그게 이제 여러분들 일 번이었고요. 자, 이 번 갑니다. 이 번은 세 단어 불러드릴게요. 참석률, 취업률, 생존율. 자, 세 단어 불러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세 단어 역시나 불러드릴게요. 웬일이니, 왠지, 웬만하면. 웬일이니, 왠지, 웬만하면. 자, 오엔인지 우엔인지 헷갈리죠? 자, 그런 부분들이 있고 사 번 가겠습니다. 사 번은 낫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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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다 이런 시리즈. 자, 무슨 의미일까요? 자, 맨 마지막에 보시면 이 낫다 받침을 헷갈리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은데 요걸 한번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한번 제가 지문을 불러드리면 다 적으실 필요 없이 낫다, 낫다 받침에 의해서 그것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불러드릴게요. 네가 낫다, 병이 또 낫다. 병이 씻은 듯이 낫다. 참담한 결과를 낳다. 자, 네가 낫다. 병이 또 낫다. 병이 씻은 듯이 낫다. 참담한 결과를 낳다. 이렇게 네 가지 불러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오 번은요. 외래어 표준어 한번 불러드려 보겠습니다. 잘 듣고 적어보세요. 자, 컨텐츠, 비즈니스, 워크숍, 리더십. 자, 다시 한번 컨텐츠, 비즈니스, 워크숍, 리더십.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문항을 불러드렸는데 여러분들 다 적어보신 거 한번 채점을 해볼까요? 자, 일 번에 시가, 대가, 개수, 소수점, 수가라고 했어요. 일 번에 사이시옷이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자, 일 번에는 사이시옷이 들어가는 단어는 없습니다. 자, 한자와 한자의 결합일 때 우리가 사이시옷을 넣지 않는다라는 부분 때문에 일 번에는 한자와 한자의 단어를 불러드렸기 때문에 사이시옷을 아무 단어에도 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두 번째, 참석 리을률, 취업 리을률, 생존 이응률이 되겠습니다. 맨 마지막 단어만 이응률이 되고 나머지 리을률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앞에 받침이 없는 모음의 상태이거나 유일하게 니은 받침으로 전개가 될 경우에는 이응률로 바꾸거든요. 그 외의 모든 받침들은 리을률로 나옵니다. 이 공식만 알아두셔도 헷갈리지 않을 것입니다. 자, 삼 번. 웬일이니 할 때 우엔, 왠지 오엔, 웬만 우엔. 이렇게 해서 가운데 있는 단어만 왜 그런지의 줄임말이고 앞과 뒤의 단어들은 다 어찌된 일 어지간하면 관형사의 의미이기 때문에 오엔으로 쓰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낫다 시리즈죠. 네가 낫다, 시옷 받침. 병이 또 낫다, 쌍시옷 받침. 병이 씻은 듯이 낫다, 시옷 받침. 참담한 결과를 낳다, 히읗 받침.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그 받침도 유의해서 잘 쓰셔야 합니다. 자, 너무 낙서를 많이 해놨기 때문에 좀 지워보고 시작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오 번, 오 번 같은 경우는 자, 외래어 표준어였습니다. 컨텐츠일까요? 콘텐츠일까요? 콘텐츠. 그 다음에 비즈니스. 어, 그 다음에 워크샵이라고 쓰시는 거 주의하시고 워크숍입니다. 그 다음에 리더 십자가 할 때 열십, 십입니다. 쉽으로 쓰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몇 가지만 테스트해봐도 여러분들 내 자신이 좀 무너지는 <laughs> 상황이 벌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맞춤법 띄어쓰기는 정말 기관의 첫 인상이자 얼굴을 좌우한다라고 하면서 중요하게 바라봅니다. 이거 한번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죠. 자, 우리 특히나 많이 쓰는 공무원으로 지금 파란 색깔로 쓰이는 것들은 다 잘못된 표현들입니다. 그러니까 맞게 쓴 거다라고 해서 오해하시면 안 되고 로서로 쓰셔야 돼요. 자격을 의미할 때는 로서, 그 외에 물질수단 방법은 로서. 참석률이 아니라 아까 제가 기역 받침이 나왔기 때문에 리을 률로 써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설립 키로가 아니라 설립 기로라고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립 닫힌 발음, 안 울림 소리, 이 부분은 예사소리라고 해서 그럴 때는 기역으로 나오고, 진행, 실행 이런 것들은 울림소리라고 해서 그럴 때는 진행, 키로, 실행, 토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키역으로 맞춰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알맞는 이것이 아니라 알맞은으로 그에 맞게 알맞은, 알맞은 어, 바꾸셔야 되고, 걸맞는도 걸맞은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아까 시가, 대가, 한자와의, 한자의 결합에서는 사이시옷을 넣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시가, 대가라고 이 사이시옷 법칙을 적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설레임, 이 단어가 맞을까요? 우리 보통 첫사랑의 설레임 혹은 아이스크림 설레임 이런 것들을 많이 응용해서 그렇게 쓰시는 분들, 잘못 아시는 분들 많은데 설렘으로 쓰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연간, 연일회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두음 법칙을 적용해서 연간, 연일회 어, 이렇게 회계 연도, 설립 연도라고 정확하게 써주셔야 합니다. 띄어쓰는 이제 부분 그 뒤에 이제 넘어갈 텐데, 우리 여기 보시면은 어, 진행한 바, 이것은 연결어미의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 잘못된 거예요. 진행한 바, 쉼표가 나오면 연결어미니까 의존명사가 아니므로 이럴 땐 붙여야 되는데, 우리 대표적으로 의존명사 뭐가 있죠? 네, 농업 외, 순위 내, 유월 말, 출항한 지 이런 것들은 다 의존명사입니다. 의존명사의 형태에서는 한 단어지만 앞을 수식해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띄어쓰기를 한다. 의존명사가 아닌 이런 것들은 구분하면서 여러분들이 의존명사일 때 띄어쓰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럴 때도 띱니다. 자, 어떨 때 뛰냐면 우리 단위명사가 나왔을 때 한글로 붙여지는 이 구간은 띱니다. 숫자는 붙여 쓰는 것도 가능하지만 한글로 붙여지면 띱니다. 이 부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단위명사 몇 개, 몇 명, 몇 회 다 띄어쓰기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서 띄어쓰기를 아주 단순하게 몇 가지 설명을 드려봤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띄어쓰기를 제대로 맞출 시간입니다. 자, 한번 제대로 띈 건지 안 띈 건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 자, 일, 이, 삼, 사 이렇게 한번 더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지문에는 띄어쓰는 게 두 가지가 맞고 한 가지가 틀린 것입니다. 나머지는 다 한 가지씩 체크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만 두 가지의 답이 있네요. 요것만 기억하시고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띄어쓰기 어떠셨어요? 조금 헷갈리거나 어렵죠? 함께 한번 맞춰볼게요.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나 요거, 이 재화 숫자는 띄지 않고 붙여주고 부문은 붙여 쓰는 것, 띄어 쓰는 것 둘 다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띄는 것이 기본 형태이긴 한데 붙여 쓰는 것도 허용으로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은 아까 제가 단위명사 앞에 한글로 접합이 되면 뭐라고 그랬죠? 자, 띱니다. 띄고요. 내일쯤 요것은 이건 단위명사가 아니에요. 이건 뭐죠? 접사입니다. 접사는 어떻게 써야 될까요? 내일쯤 붙여 써야 됩니다. 가량도 접사기 때문에 붙여 쓰는 것입니다. 접사는 붙인다. 기억하시고. 자, 그리고 이어서 쭉 가볼게요. 여러분들. 홍길동 붙이고 씨, 띄고 씨. 우리 보통 띄고 씨가 맞습니다. 직함이나 직급은 이름과 한타 띄어서 구분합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행정안전부 장관 같은 경우도 띄어쓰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조사나 접사 같은 것들은 붙여 쓰라고 했는데 지금 총과 같은 것들은 관형사거든요. 관형사일 때는 어떻게 써야 될까요? 자, 띄어쓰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되게 헷갈리실 수 있는데 가야 할, 할이라고 하는 것은 의존명사, 지라고 하는 것은 연결어미. 그래서 오른쪽이 맞습니다. 가야 띄고 할지 붙여서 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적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의존명사 띄고 연결어미 붙인다. 자, 마지막입니다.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아까 의존명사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기관 간에라고 했었을 때 오른쪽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은 여러분들 뛸까요, 붙일까요? 한 단어기 때문에 띄지 않습니다. 우리 뭐뭐뿐만 아니라 라고 쓸 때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띱니까? 붙입니까? 자, 여기서는 두 번째가 맞습니다. 뿐만까지는 접사기 때문에 띄고 아니라 이렇게 뿐만은 붙여주시고 띄고 아니라 이렇게 들어가셔야겠죠. 자, 여러분들 헷갈리는 이 띄어쓰기 한번 싹 정리를 해볼게요.
자, 앞서 제가 접사, 접두, 머리두자를 써서 머리두, 접미사, 꼬리 미자를 써서 접사 같은 것들은 붙여 쓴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쯤도 접미사라고 해서 접사다. 우리 그 다음에 호칭이나 관직명 같은 경우에는 띄어쓰기를 분명하게 하셔야겠죠. 그런 부분들 정리를 해드렸고요. 본, 총 이런 것들은 관형사이기 때문에 관형사는 뭐라고요? 띄어쓰기를 한다라고 해서 뭐 총 띄고 삼백 대, 총 띄고 뭐 감동, 총 결산 이런 것들, 총 인원 이렇게 띄어쓰기를 분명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장부호, 이 쌍점은 어떻게 쓸까요? 이 뭐 일시라고 쓸 때 쌍점은 앞말과 붙여 쓰는 것이 원칙이고, 물론 띄는 것은 허용되어 있지만 일반적인 경우에는 원칙을 적용해서 붙여주시고, 반드시 예외가 없는 것은 내용을 전개할 때는 한타 띄고 내용을 전개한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결 표시 이 문장부호 또한 앞과 뒤는 다닥다닥 붙여서 전개를 하는 것이 원칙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우리 가야, 할지라고 하는 앞서 제가 의존명사는 뛰라고 했죠. 그래서 가야, 할, 지는 뭐뭐 할지 말지 연결어미니까 붙여주고 해서 그렇게 띄어주고 붙여주고 의존명사 띄고 연결어미 붙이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관 띄고 간에 의존명사니까 띄워주셔야겠죠. 네, 이런 것들 알아두시고, 자, 이어서 그동안은 한 단어니까 붙여주시고, 네. 뿐만이라고 하는 거 접사니까 조사 같은 접사 이런 것들은 붙여서 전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앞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내용이지만 단위명사 앞에 한글로 붙여지면 띄고 숫자는 띄거나 붙여나, 붙이거나 둘 다 가능하고, 이런 부분에 대한 단위명사 띄어쓰기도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맞춤법과 띄어쓰기를 한번 해봤는데 아직까지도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겠죠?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시면서 정말 문서의 기본기인 이 맞춤법과 띄어쓰기는 자신 있게 한번 구사해 보시면서 상사에게는 신뢰받는 문서를 완성해 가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